네, 우리 대양금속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대양금속이 조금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지금 현재 25%로 하락이 되면서 오늘 종가 마감이 되었는데, 자, 이렇게까지 주가가 빠진 데 있어서에 대한 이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니켈 그리고 이 비철금속 관련주로 현재 이 대양금속은 엮여져 있는데요. 자, 이 사실상 사실 이건 좀 이제 안 좋은 악재죠. 이 영풍제지부터 해가지고 이 대양금속이 대주주 측의 주가 조작 구속 소속. 자, 이거 좀 큰 내용이에요. 오늘 나왔던 내용이. 자, 결과적으로는 이 참 최대 주주가 이제 구속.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자, 주가 조작 혐의는요, 이 자본시장법과 금융시장법에서 좀 엄청나게 큰 이슈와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 앞서 지난 4월 29일 날에 서울 남부지검에서 이 영풍제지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됐다라는 의혹을 지금 현재 대양금속 측에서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이 의혹을 받고 있는 공씨 등 4명을 현재 긴급 체포를 했다. 자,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대양금속을 지배하는 이모 씨의 아들인 공씨 형제 등이 포함이 됐다라는 이슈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현재 이 무자본 M&A, 자, 그러니까는 영풍제지를 인수하고 난 이후에 이 통정매매, 자, 이거 참 좀 주식 전문 용어긴 한데 이 통정매매 등의 방법을 이용해서 약 6천억 원의 부당이득을 얻은 것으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뭐냐면요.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게 하한가 가야 될 재료예요. 하한가를 가야 맞는데, 대양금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가 장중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거 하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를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올라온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 대양금속 주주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뭐냐면은, 자, 이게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유무를 볼 필요가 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자, 이미 오늘 오전 10시경에 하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물량 먹고 눌리고 먹고 눌리고 먹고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다시 돌아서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근데 일단은 자, 이렇게 주가 조작 혐의에 대한 부분들이 연루가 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결과적으로는 뭐다? 하락한다.
자, 근데 이 주가 조작 혐의라든지 기사 같은 거 안 보고 긍정적인 희망 회로를 돌리는 투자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롤링이라는 거예요. 롤링. 자, 롤링이 뭡니까? 아래에서 받쳤다가 다시 매집했다가 던지고 다시 밀었다가 바닥에 사서 팔고, 자, 이런 방식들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대양금속이 이 결과적으로는 뭐 상장 폐지라든지 아니면 뭐 거래 정지에 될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나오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이 추가 주가 조작에 대한 내용들이 후속 시세가 나와야 돼. 후속 기사가. 자, 이 후속 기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최소 못해도 저는 이 1060원대까지 주가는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를 해 두셔야 되고, 자, 이 자리가 왔었을 때 사실상 최저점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번복되는 기사라든지 이 주가 조작 문제에 대한 것들이 해소될 수 있는 기사가 나온다. 자, 그럴 때 다시 바닥을 찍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도록 제가 이 대양금속에 대한 별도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좀 준비해 왔어요. 자, 주가 조작 혐의라는 것은 정말 큰 문제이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이 기업이 올바르게 회사 운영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산업전망군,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대양금속의 잠정적인 매출 추이, 그리고 6월 달에 이 별도로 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들 별도로 체크를 해왔습니다. 자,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리스크 관리하기 위한 1차적인 목표가는 어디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63원의 저점을 형성하는 시점에서 조금 번복되고 수습될 수 있는 기사가 나와주는 시기가 맞물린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뭐다? 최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을 우리가 꼭 한번 참고하면서 대응 전략 세워볼 수 있으셔야 된다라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이 모든 내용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대양금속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좀 고민되시고 불안하신 분들 010-5765-2186 번호로 대양금속, 자, 이 대양금속이라고만 문자 한 통 저한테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내용들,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을 바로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010-5765-2186으로 대양금속, 자, 이렇게만 전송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에서 그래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에 너무 이제 목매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가. 자, 최소 못해도 2배에서 3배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 종목 언급드릴까 해요. 자, 긴 시간 아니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요, 관련된 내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